Stance.
벨로스터 2018년식 차량의 리얼 3D 어라운드뷰 나이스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과 연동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순정 내비 화면에서 후진기어를 넣으면 around view가 자동으로 켜지고요. 후진기어를 빼면 잠시 후에 around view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주차할 때는 자동으로 활성화되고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고요. 주행 중에 상시로 around view를 보고자 할 경우에는 스위치를 눌러서 around view를 상시로 볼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around view가 켜지고 끄기 전까지 이 화면을 유지합니다. PAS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의 움직임에 반응해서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가고 화면도 같이 움직이면서 진행하는 차량의 방향에 맞추어 차량의 진행 방향을 잡아주고 차량 폭을 잡아주기 때문에 좁은 공간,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도 도움이 되고요. 타이어가 일자로 정렬되었는지 가이드라인을 일자로 맞춰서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가이드라인이 생성이 되고요. 핸들을 돌리면 마찬가지로 핸들의 움직임에 반응해서 가이드라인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주차하고자 하는 주차 칸에 가이드라인을 먼저 맞춰놓고 후진을 하면서 가이드라인을 맞춰가면서 주차하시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빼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으면 측면 view를 보여주고요. 앞쪽 측면 view를 볼 수 있도록 세팅했습니다. 핸들을 돌리면 앞 타이어가 돌아가는 게 보이고요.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앞쪽 좌우 측면 사각지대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깜빡이 신호와 연동해서 뒤쪽 방향 측면view를 볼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해 봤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으면 뒤쪽 측후방을 보여주기 때문에 차선 변경 시에 뒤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때 도움이 되겠고요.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요. 왼쪽 깜빡이를 켜면 왼쪽 뒤쪽 측후방 지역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니터 화면 안에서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측면 view를 3D 모드로 볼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했습니다.
우측 신호를 넣으면 우측 방향의 측면 view를 보여주고요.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3D 모드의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비상등 신호와 연동하는 앞쪽 좌우 측면 view입니다. 앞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핸들을 돌리면 앞 타이어 좌우가 동시에 돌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다양한 view 모드를 볼 수 있는 jog 다이얼입니다. 무선 타입이기 때문에 떼서 원하는 위치에 옮겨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튼별 기능은 앞쪽 화살표는 전방 영상이고 뒤쪽 화살표는 후방 영상입니다. 메뉴 버튼입니다. 다양한 view 모드를 메뉴 버튼을 눌러서 보실 수 있고요. 360도 회전 view입니다. 엔터 기능과 차체를 투명하게 하는 OK 버튼입니다. 다이얼을 돌리면서 메뉴를 이동하거나 차량을 돌려보실 수 있습니다. View 버튼을 누르면 가장 먼저 활성화되는 view 모드는 top view이고요. 파란색 영역으로 현재 view 모드를 표시해줍니다. 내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이고요. 차체 몸통은 생략하고 양 끝면만 이어 붙였습니다. 이쪽이 앞 타이어 부분, 여기가 뒷 타이어 부분이고요. 좌우를 넓게 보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주행하면서 측후방 사각지대에 해당하는 뒤쪽 좌우를 동시에 모니터링 할 수 있고요. 사이드 미러를 확인하지 않아도 모니터 화면 안에서 뒤쪽 사각지대를 보면서 주행할 수 있겠습니다. 앞쪽 좌우 측면 view이고요. 전방 wide view입니다. 좌우를 넓게 보기 때문에 도로에 진입하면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후방 wide view입니다. 뒤쪽 후방 쪽 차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자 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60도 회전 view입니다. 차량을 360도로 돌려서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주변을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jog 다이얼을 손으로 만져서 수동으로 돌리는 방향으로 차량이 이렇게 돌아가고요. 놔두면 이 위치에 고정이 되고요. 어떤 화면에서든 신호가 들어오면 해당 view 모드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 후진 신호나 깜빡이 신호가 들어오면 해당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으면 측면 view로 전환이 되고요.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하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에 장애물이 감지되어서 순정 주차 센서가 동작을 하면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와 감지되는 거리를 색상을 단계별로 표시해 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마지막 적색으로 해서 표시해 주고요. 화면의 오른쪽과 왼쪽 모두 표시해 줍니다. 이번에는 전방 센서와 연동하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방 센서가 감지가 되면 화면에서 감지되는 위치, 또 남은 거리를 색상으로 단계별로 표시해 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마지막 적색까지 표시해 줍니다. 하단에는 현대 심벌 마크와 벨로스터 로고를 삽입해 드렸고요. 차량 이미지는 차종 선택 난에서 원하시는 차종과 차량 색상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는 벨로스터 빨간색 차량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색상을 맞춰 드렸습니다. 이상 리얼 3D 어라운드뷰 나이스뷰 설명이었습니다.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SA가 감지되면 경보 램프가 켜집니다. 깜빡이를 켜서 앞쪽 측면 간격을 체크하면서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view입니다. 다음은 나이스뷰의 고급 기능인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는 기능입니다. 차종마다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차량이 가까워지면 순정 센서가 동작을 하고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해주고 색상으로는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단계별로 바뀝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마지막에 적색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후진을 해보겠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어 화면에서 감지된 사물의 위치 그리고 색상으로 감지 거리를 나타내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지면 마지막으로 적색. 오른쪽 화면에서도 표시해주고 왼쪽 화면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노란색, 적색.
앞쪽 장애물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위치와 색상을 통해서 감지 거리를 알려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질수록 마지막 적색으로 돌려 가이드라인을 맞추고 이렇게 후진을 합니다. 노란색, 마지막으로 적색을 표시해 주고요. 가이드라인을 이용해서 옆에 있는 차체를 감지하는 거고요. 뒤쪽 벽면을 감지하고 적색, 녹색에서부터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적색으로 바뀝니다. 물의 위치와 녹색에서 노란색, 마지막 적색으로 표현해 줍니다. 주차하고자 하는 목표에 가이드라인을 맞추고 진입합니다. 뒤쪽 차량을 감지하고 있고요. 깜빡이를 켜서 앞쪽 측면 간격을 확인하면서 주차를 합니다. 벽면을 감지해서 감지되는 위치와 색상으로 표시해 줍니다. 적색으로 표현해 줍니다. 측면을 센서가 감지하고 있고요. 앞쪽 차량을 감지하고 있고요. 필요하는 주차 라인에 맞춰줍니다. 보라고 순정 후방 센서 연동해서 마지막 적색 이렇게 표시해줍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앞쪽 차량이 감지가 되는 거고요. 핸들을 돌려서 나가겠습니다. 전방 센서 감지, 그 다음에 노란색, 적색의 단계로 이걸 표시해 줍니다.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과 벤츠 스타일 두 가지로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 가이드라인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에 반응하고요. 맞춥니다. 핸들을 풀어서 알 수 있겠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 view의 고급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속도를 기준으로 저속 시에는 앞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중속, 고속에서는 뒤쪽을 볼 수 있도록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속도는 설정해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왼쪽 측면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이고 주차합니다. 깜빡이를 켜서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볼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측면 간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방 센서가 감지되고 있고요. 깜빡이 신호 넣으면 앞쪽을 보여줍니다. 왼쪽, 앞쪽 측면, 오른쪽 앞쪽 측면 간격을 확인하면서 차를 뺐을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확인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해서 알려주며 BSA가 동작합니다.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뒤쪽 측후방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습니다. 깜빡이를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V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VSA는 경보음이 무음과 유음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VSA가 이렇게 경보 램프가 작동합니다. 일정 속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깜빡이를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VSA가 작동했고요. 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VSA도 같이 작동하고요. 측후방지에 해당되는 좌우 측면을 동시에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해서 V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LED로 표시해주고 있고요. VSA 램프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오른쪽 VSA도 표시가 되고 있고요. 동시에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SA가 동작을 하면 화면 좌우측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경보 램프와 경보음이 같이 작동을 합니다.
Lane departure. Lane departure.
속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몇 킬로 이상에서 동작이 되게 할 것인지 설정할 수 있고요.
Lane departure.
경보음을 안 나게 설정 가능하고요. 그러면 LED로만 볼 수도 있고요. 몇 킬로 이상에서 동작을 하게 할 건지 옵션 세팅에서 설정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주변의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적색 영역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주의를 환기시켜 주어서 안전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